안녕하십니까. 저는 차박 트레이더입니다. 오늘은 보시다시피 안녕하십니까. 저는 차박 트레이더입니다. 오늘은 보시다시피 차박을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지금 현재 이렇게 잠자리 세팅을 다 해 놓았고요. 2열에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테이블을 깔아서 이렇게 어떤 뭐 맥주도 한잔하고 어떤 주식 차트 공부도 좀 하고 이렇게 하려고 오늘은 차박을 나왔습니다. 여기는 경주 감포의 문무대왕릉 해변입니다. 여기는 경주 대구 분들이 많이 오는 곳이죠. 이렇게 바닷가에 차를 보는 바와 같이 이렇게 주차를 시켜 놓고 현재 차박을 하고 있습니다. 잠시 밖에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해서 구성을 해 놓았습니다. 카니발 2열에 앉아서 이렇게 테이블을 설치해 놓고 공부도 하고 맥주도 한잔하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지금 현재 바닷가에 바람이 살짝 살짝 불고 있는데 기온이 의외로 좀 차네요. 잠깐만요. 이거 핸드폰을 설치를 해 놓고 다시 하겠습니다.
저희 현재 닉네임은 차박트레이더인데 예전에는 폰단타라는 닉네임을 사용을 했습니다. 폰단타라는 것은 핸드폰으로 주식 매매 단타를 친다 해서 폰단타라고 제가 지었었는데, 지금은 현재 주식으로 돈을 벌어서 이렇게 카니발 차량을 사서 전국 차박 여행을 다니면서 주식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과자 먹으면서 할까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여행을 다니면서 보통은 경비를 지출하면서 어떻게 보면 여행 다닐 때 경비가 많이 지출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우리가 주식을 통해서 반대로 여행을 다니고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도 어떤 돈을 벌 수가 있다면은 누구나 다 그런 어떤 꿈꾸는 여행이 되지 않을까요? 그렇게 저도 생각을 해서 처음 주식을 시작할 때 어떤 우리가 노트북이라든가 컴퓨터를 우리가 계속해서 들고 다니기는 휴대성이 굉장히 좀 부피도 크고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주식을 시작 단계에서부터 핸드폰을 가지고, 핸드폰은 전국적으로 다 터지고 어딜 가든지 휴대하기가 쉽고 하니까 핸드폰 매매를 핸드폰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배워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선 처음에는 저는 핸드폰으로 어떤 처음부터 매매를 하는 방법을 익혔답니다. 그리고 나이가 50이 <clears throat> 넘어서 주식을 시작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제가 사무직으로 어떤 컴퓨터를 다루는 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젊을 때도 컴퓨터를 그렇게 많이 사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상 컴퓨터를 잘 못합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 핸드폰으로 매매를 이렇게 또 쉽게 접할 수 있고 하니까 하게 되었답니다. 그렇게 처음부터 핸드폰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핸드폰에 대해서 적응을 서서히 해가면서 또한 핸드폰의 어떤 단점이라 할까요? 주식에 있어서 어떤 화면창을 띄움에 있어서 컴퓨터는 많은 많은 창들을 띄울 수가 있는데 화면 안에 핸드폰은 한계가 있습니다. 한 가지밖에 못 띄웁니다. 차트면은 차트만, 호가창이면 호가창, 이렇게 <clears throat> 매수 어떤 매매창이면 매매창, 이렇게 한 가지밖에 못 띄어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타블릿과 같이 연동을 해 가지고 지금은 이제 두 개, 세 개의 어떤 핸드폰 공기계를 또 이용해서 화면을 두 개, 세 개 이렇게 또 가지고 와 가지고 그렇게 창을 띄워 가지고 어떤 여러 개의 화면을 도움을 받아 갖고 지금은 그렇게 또 저 나름의 또 방법을 가지고 매매를 하고 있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은 별 어려움이 없이 매매를 보시다시피 수익을 꾸준히 챙겨가면서 그렇게 매매를 진행해 나가고 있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뭐 제가 차를 사서 전국 여행도 다니고 하니까 서서히 제가 바라던 생각과 같이 하나하나 진행되어져 가기에 저희 닉네임도 거기에 따라서 차박 트레이더라고 그렇게 바꾸었답니다. 차박은 이렇게 차박 여행을 다니는 것이고, 트레이더란 주식을 매매하는 사람을 일컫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차박을 다니면서 주식 매매를 한다, 이런 뜻에서 지금은 차박 트레이더로 제 닉네임을 바꾸었답니다. 제가 처음부터 그렇게 핸드폰으로 매매를 또 시작을 하고 매매하는 방법을 저 나름대로 습득을 하고 하니까 지금에 와서는 아주 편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과 같이 이렇게 또 우리가 밖에 나와서도 자유롭게 매매를 하여서 또 수익을 크게 크게 창출할 수 있고, 그러면서도 또 여행은 여행대로 또 재밌게 다니고 하니까 이제는 참 좋은 듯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느 정도 주식에 대해서 매매하는 방법이라든가 여러 가지 테크닉들을 많이 예전에 초보 시절보다는 또 더욱더 많은 또 주식의 지식들을 습득을 하다 보니까 특히나 잃지 않는 매매, 그리고 꾸준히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어떤 단계까지 제가 올라온 듯 합니다. 지금은 아직까지는 제가 시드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수익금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저는 1,000원, 2,000원의 수익을 발생시키면서 기초를 서서히 다지면서, 그러면서 시드도 조금 조금씩 불어남에 따라 거기에 맞게 계속 순차적으로 제가 매매를 해 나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주식이란 게 어느 순간에 되면은 확 뛰어오르는 단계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또 저도 시드도 또 갑자기 많이 또 늘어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수익금도 앞으로는 많이 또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어서 어떤 초고수들의 트레이더들 같이 수익금도 크게 크게 발생되리라 저는 믿고 있습니다. 주식은 운으로 이렇게 해서는 절대 안 되잖아, 그죠? 여러분들이 이곳에 보면은 제가 주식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저를 보아온 분들이 아주 많이 계십니다. 저의 기존의 구독자분들은 제가 1000명까지 구독자가 될 때까지는 저희 예전 처음부터 주식 매매를 매일매일 같이 그때는 올렸거든요. 영상들을. 그렇게 보아오신 분들이 많고, 그 이후에는 제가 차를 사가지고 또 한 2000명 이상의 구독자가 될 때는 어떤 차박 쪽에 또 구독자님들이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또 저에게 구독 신청을 해줘가지고 지금은 2000명이 넘어섰지만은 기존에 저의 주식을 저의 주식 어떤 스타일을 잘 알고 계시는 기존의 구독자님들은 저희 어떤 기초 과정부터 밟아오는 제가 주식을 시작하면서부터 지금 단계까지 계속적으로 다 꾸준히 보아 오신 분들이다 보니까 누구보다도 저의 매매를 잘 아실 겁니다. 저는 어떤 운으로 매매를 어떤 수익을 올리기보다는 저의 어떤 실력이죠. 제가 생각했던 대로 주가가 움직이고 거기에 따라 또 수익을 창출해 나가고 이렇게 그 과정들을 제가 많이 보여줘 주었습니다. 최근에도 쇼츠 영상에 보시면은 제가 생각했던 대로 주가가 움직여서 며칠 전에 또 크게 크게 수익을 창출했던 모습들도 바로바로 어떤 지난 영상이 아니고 계속해서 현실적으로 진행되어져 나가고 있는 중에도 제가 그런 영상들을 올려 가지고 어떤 수익을 마지막 단계에서는 수익을 크게 올리는 모습들도 쇼츠 영상을 통해서 짧게 보여드렸습니다. 저는 어떤 예전부터 말씀드렸듯이 구독자라든가 유튜브 수익금에는 크게 어떤 생각을 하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어떤 영상 자체도 차박이나 주식이나 이 영상 자체도 제가 꾸준히 올리고 있지를 않습니다. 제가 어떤 유튜브 수익이나 구독자 수의 어떤 증가를 원한다면은 제가 꾸준히 영상을 업로드하고 신경을 써서 할 건데, 어떤 우리가 주식 매매의 특성상 어떤 본인의 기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많이 알면 알려질수록 어떤 저에게는 악영향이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예를 들어 뭐 주식의 수익을 뭐 유튜브의 수익금이 창출된다지만 저의 주식 수익금을 절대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다 중요한 게 주식 매매 기법들이기 때문에 함부로 영상을 올려서 많은 분들이 어떤 그 기법을 사용한다든가 이렇게 하면은 차후에 저에게 피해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주식 영상들은 최근에는 크게 올리지를 않았습니다. 이렇게 저는 오늘은 저의 닉네임 차박 트레이더라는 닉네임에 대하여 이야기를 잠깐 해 보았습니다. 이제는 차박을 다니면서 이렇게 어떤 차박을 다니면서 여타의 유튜버들, 차박 유튜버들 같이 음식을 해 먹거나 어떤 차박용품들을 설명하는 어떤 그런 영상들보다는 저는 주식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차박을 다니면서 이렇게 쉬는 시간에 어떤 주식 영상을 하나하나씩 이렇게 찍어 올리는 그런 어떤 앞으로 영상들로 어떤 만들어 나아가지 않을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서서히 저도 차박을 매주 나가고 이렇게 하니까 거기에 따라 어떤 주식 매매라든가 주식 수익금도 그 어떤 차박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고 그렇게 나가면은 제가 어떤 추구하는 방향과 일치하지 않겠나 저는 생각을 해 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